우리 월요일 아침입니다. 이 한 주도 하나님께서 큰 은혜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욥기 34장 1절로부터 30절까지 말씀 중심으로 엘리후의 가혹한 충고라는 제목과 함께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흔히들 여러분 꼰대라는 말이 언제부턴가 일상생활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저도 아침에 좀 찾아보니까 이제 주로 젊은 세대들이 윗사람, 기성세대를 가리켜 하는 말이라고도 하는데 이것이 점차 이제 연령대가 이제 별로 의미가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이와 연령과 상관없이 어떤 권위주의적인 사고 속에 사로잡힌 사람이라면 우리는 나이가 있든 없든 그 사람은 좀 꼰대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각자 자기 생각에 이렇게 사로잡히게 된다면 그 생각이 굳어지게 됩니다. 굳어지게 되면 좀처럼 그것이 벗어나기가 힘들죠. 믿음 생활도 이렇게 우리는 나 생각 안에 어떤 일반화시키는 그런 어떤 그 관점이 생기게 됩니다. 그 관점이 한번 굳어지게 되면 좀처럼 하나님 말씀을 옳게 분별하기보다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기보다 내게 굳어진 그 생각의 틀로 나만의 안경으로 성경도 해석하고 하나님도 일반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흔히 얘기하죠. 하나님은 말이야, 내가 생각하기엔 이런 분이야. 신앙이란 말이야, 이런 거야. 그렇게 단편화시켜 버립니다. 근데 저는 여러분에게 그렇게 행하지 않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손가락이 가는 대로 따라갑시다. 그 얘기는 말씀이 가는 대로 우리는 따라가고 성경의 손가락이 짚어가는 인생을 따라 우리는 아멘하길 축복합니다. 성경은 한두 마디로 일반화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흔히 우리가 기독교 서점 안에서 보면 하나님에 대해서 일목요연하게 몇 가지 관점으로 어떤 주제를 가지고 성경을 이렇게 꿰뚫는 그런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읽다 보면 굉장히 놀라게 됩니다. 와, 이 사람은 이렇게 성경을 쪼갰네. 이렇게 성경을 묶어놨네. 대단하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이야말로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일반화시키는 건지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우리 생각에 잡아매서 편집하여 마치 이렇게 참치캔 안에 이렇게 내용물이 담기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따서 먹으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일반화하는 설교와 그렇게 생각하는 인생의 관점이라는 것은 너무나도 여러분 위험한 것들이죠. 대표적인 것들이 저는 영지주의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영지주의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영지주의는 우리 당시 예수님이 이제 이 땅에서 돌아가시고 60년 이후로부터 생겨난 어떤 초대교회 이단인데 그 이단은 헬라적인 철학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철학에서는 육체는 악하다. 그러니 육체는 뭐 어쨌든 상관없다. 이미 뭐 버린 거니까. 그러나 영혼의 감옥인 육체를 집중하기보단 어디에 집중하자고요? 영혼, 정신에 대해서 집중하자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육은 악하고 영은 선하니 영적 고상함에 대해서 주목하는 것들. 어떻게 보면 성경이 그렇게 말하는 것 같이 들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되 영혼만 구원하지 아니하시고 영혼과 육체를 같이 구원하지 않습니까? 그 명맥은 지금도 이 구원파라고 하는 이단의 종파에 녹아져 내려 있습니다. 이렇게 길게 제가 서론을 얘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엘리후라는 사람이 하나님에 대해서 인과응보적인 생각으로 하나님과 말씀과 신앙을 그냥 일반화시켜버린 것이죠. 그러니 욥처럼 하나님을 정말 인격적으로 경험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하는, 말씀을 따라가고자 하는 몸부림치는 그 신앙의 질문 앞에 오히려 정죄가 되고 두 사람은 서로 만날 수 없는 평행선을 달리게 되는 것이죠. 교회 안에서도 이렇게 신앙 논쟁이 붙게 되면 여러분 그냥 싸움만 나지 해결이 안 됩니다. 마치 TV에 나오는 백분 토론 같은 거 보면 그 사람들이 서로 어떤 말을 갖고 일반화해서 서로 어떤 결과를 도출하고 어떤 생각을 좁히려는 게 아니라 너는 틀리고 나는 맞고 너는 정죄를 받아야 되고 우리 편은 맞다. 서로 이렇게 화살을 맹비난하다 보면 마지막 남는 건 감정의 쓰레기와 답답함 속에서 이 100분을 낭비하는 걸 보게 되죠. 오늘 성경 34장은 전체적으로 그런 맥락이 계속 반복됩니다. 우리가 5절과 4절을 보면 이렇게 이제 써 있는데요. 우리가 정의를 가려내고 무엇이 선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엘리후는 욥을 가만 놔둘 생각이 없습니다. 그의 교만함, 저의 아집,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도 여전히 자기 의를 꺾지 못하는 저 교만 덩어리인 욥을 내가 코를 납작하게 해주겠다. 여러분, 이런 의도가 다분히 들어있지 않습니까? 근데 5절에 보니까 이렇게 써있죠. 욥이 말하기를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이 내 의를 부인하셨고, 6절 내가 정당함에도 거짓말쟁이라 하였고. 이런 말을 보니까 욥이 했던 말을 그냥 엘리후가 반복하고 있죠. 욥이 계속 주장하는 건 그것입니다. 내가 여러분들이 주장하는 것 같이 자네들이 말하는 것처럼 내가 이런 고난을 받을 만한 특별한 어떤 죄가 있어서 이런 일을 당하는 게 아니다. 환난을 이렇게 주신 것이 아니다. 당신들이 생각하는 인과응보적인 생각은 나에겐 해당되지 않는다. 그 얘기를 계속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는 욥의 입장에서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자기는 신실하게 얘기한 겁니다. 그런데 엘리후를 비롯한 다른 친구들은 저 교만 덩어리, 쟤는 가만두면 안 된다. 이렇게 접근하는 것입니다. 저는 갈라디아서 4장 6절 말씀을 보니 오늘 이 말씀에 해서 어떤 단초가 이렇게 풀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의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했습니다. 욥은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서 그에게 여러분 자기의 마음을 토로하는 것입니다. 쏟아놓는 것이죠. 하나님, 저는 이 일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주님 저에게 만나주세요. 알려주세요. 나는 그러지 않았어요. 라고 하며 하나님께 신앙의 질문을 드리는 것이죠. 욥은 하나님께 아버지라고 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 여러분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신 특권들 여러분에게 있으십니까? 근데 다른 친구들은 감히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께 어찌 그리하리요. 그러니까 어떤 종교예식할 때나 필요 때 전능하신 하나님 이렇게 모시는 건데, 일상생활에서 친근하게, 일상생활에서 기도로 하나님께 아뢰고 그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는 자녀된 어떤 그런 relationship은 다른 친구들을 찾아볼 수가 없는 거죠. 신앙생활을 오늘 이렇게 엘리후와 같이 그 세 친구들과 같이 하는 한국 교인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가히 범접할 수 없고 거룩한 분이고 틀린 말이 아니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버지이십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시면 하나님을 어떻게 부른다고요? 아빠라고 부른다. 아빠. 그래서 영어식 표현에 아바라고 하는 표현은 이 사람들이 이제 아빠가 안 되니까 아바라고 한 거고요. 원래 히브리적 표현은 아빠가 맞습니다. 아빠, 나의 아빠, 나의 아빠 아버지. 여러분 자녀의 권세를 이 아침에 누리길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이 우리에게 참 큰 복음으로 다가오잖아요. 영접한 자, 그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온 그 사람에게 주는 축복은 자녀의 권세입니다. 그 자녀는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는 것이죠. 우리가 좀 잘못해도 돼요. 여러분 자녀들이 부모에게 실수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그 실수했다고 뭐 경을 치거나 뭐 쫓겨내거나 그러나요? 아닙니다. 이번 주도 여러분 자녀들이 여러분 부모에게 잘못한 게 뭐 있습니까? 실수한 게 뭐 있습니까? 아이는 오줌도 싸고 아이는 떼도 부리고 그러는 것이죠. 그러다가 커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자녀로 보십니다. 그래서 잘못했다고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또 감싸 주시고 하나님이 진짜 기뻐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아빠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친구들은 저 가증하고 교만하고 이렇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막 떨어뜨려 놔갖고 거룩하게 모셔야 되는 그런 두려움 속에 사로잡혀 있는 그런 신으로만 여기는 것이죠. 엘리후는 진짜 하나님을 모르는 겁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자부하고 하지만 그의 신학은 비뚤어지고 모자랍니다. 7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써 있죠. 어떤 사람이 욥과 같으리야. 욥이 비방하기를 물 마시듯 하며 라고 했습니다. 이제 엘리후가 독한 말을 쏟아놓기 시작합니다. 욥은 물 마시듯이 비방하고 있다. 욥은 그렇게 하나님을 비방하고 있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욥을 봤을 때, 이 엘리후가 봤을 때는 이 고집과 아집이 똘똘 뭉친 그런 교만 덩어리로 보는 것이죠. 너 물 마듯이 하나님을 비방하고 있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엘리후가 진리의 말씀에 대한 경험이 매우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아주 유치하고 미약하기 때문이죠. 영어 단어에서 a few라는 단어가 있고 few라는 단어가 있죠. few는 거의 없는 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엘리후는 바로 그런 사람이죠. 하나님을 안다고 사람을 정죄하지만 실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 그것은 왜 그러냐 하면 진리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히브리서 5장의 말씀을 보면 너희가 여전히 젖이나 먹는 존재라고 이제 저자는 매우 마음에 한탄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가 이제 선생이 되어야 될 텐데 어째 여전히 젖이나 먹고 있어? 라고 하며 가슴을 치시는 거죠. 정말 우리 교인들 중에 젖병을 계속 물고 있는 사람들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내 말에 따라주셔야 되고, 그래서 저도 이렇게 기도 모임 하거나 성도들하고 말씀을 나눌 때 참 이번 주에 고민이 되더라고요. 아, 내가 말을 조심해야 되나? 내가 이런 말은 해야 되고 저런 말은 안 해야 되나? 근데 여러분, 목회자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대로 말씀을 가르쳐야 되죠. 근데 그런 것들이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어쩔 때는 내게 이 젖병을 물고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이들에게는 그것이 걸림돌이 되고 넘어지는 이유가 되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경험하는 여러분의 인생이 되길 바랍니다. 어린아이같이 있으면 안 됩니다. 어린아이는 장성해야 합니다. 젖병을 물고 있을 때도 있지만 단단한 음식을 먹으며 진리의 말씀을 경험하며 성령의 은혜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성경을 통하여 깨닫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성경을 따라가야 되는데 성경은 덮어놓고 그냥 내 생각의 프레임에 하나님은 이런 분이지라고 사고가 굳어져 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 말씀을 읽어도 그렇지 이렇게 보는 겁니다. 언젠가 제가 우리 교역자분들과 함께 밥을 먹고 가을을 이제 산을 지나다니는데 단풍이 참 예쁘잖아요. 근데 보통 이런 안경을 쓰고 세상을 볼 때랑 그 색깔 있는 안경을 쓰고 이렇게 볼 때랑 이 색깔 빛깔이 너무 다른 거예요. 선글라스를 끼고 세상을 보니까 와, 이 단풍 빛깔이 선명하고 알록달록하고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야, 기가 막히다. 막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옆에 있는 어떤 교역자분이 목사님, 안경을 갈아 껴보세요. 다시 이 정상적인 <laughs> 이런 안경을 끼니까 그냥 다 시들어 빠진 낙엽이었어요. <laughs> 여러분, 우리가 어떤 관점의 안경을 쓰냐에 따라 세상이 너무 달라져 보입니다. 하나님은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화 속에서 생각하는 것 너무나 큰 문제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의로움, 진리, 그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생각하는 생각의 틀로 사람을 판단하고 사람을 재단하고 상황을 놓고 판단한다면 여러분, 그건 분별이 아니라 여러분 오류입니다. 진리의 말씀이 경험되어지게 하소서라는 기도 제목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입니다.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될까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고 해석하여 바른 선포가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 말씀의 성도들은 자기 안에 생각의 프레임으로 하나님을 정죄해서는 안 돼. 하나님을 재단하면 안 됩니다. 말씀을 내 생각대로 그냥 일반화시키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그렇지 않았나 다시 한번 점검하는 이 새벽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10절 이후에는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11절입니다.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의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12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사람의 행위에 따라 갚으신다. 물론 이런 구절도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엘리후가 말하는 사람의 행위대로 한다는 것은 뭐냐 하면 바로 아까 말한 원인과 결과론적인 인생을 바로 말하는 해석이죠. 엘리후는요, 그에 대한 말을 평가하다 보면 하나님은 스스로 안전하시니까 의존적이지 아니하시고 모든 것의 원천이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의 원천이십니다. 모든 것에 완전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의로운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의롭습니다. 믿으시나요? 우리 생각이 의로운 게 아니라 내 생각대로 하나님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의롭습니다. 또 그가 원하는 뜻대로 순종하는 것이 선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완전하고 그 완전하신 뜻에 내가 복종하고 순종하는 게 무엇입니까? 그것이 선입니다. 그러니까 언제나 하나님의 기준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게 되면 내 생각대로 오해해서 그것이 굳어지면 여러분, 내가 선을 행하는 것 같지만 실은 그게 선이 아니라 내 의지만, 공의만 드러내는 것입니다. 16절부터 17절에는 우리가 다음과 같은 것을 우리가 비로볼 수 있는데, 그렇다면 진짜 의롭다는 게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이 흔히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왜 이 세상에 하나님의 공의가 없냐? 자세히 들어 생각해 봅니다. 들어보고 싶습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의로움이 뭐냐? 어찌 악인들이 활개 치도록 왜 내두시냐는 겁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왜 세상에 이렇게 악한 자들이 왜 심판당하지 않고 그대로 있느냐? 하나님 계시지 않네. 그거는 자기 생각이 의롭다는 얘기죠. 16, 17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네가 총명이 있거든 이것을 들으며 내 말소리에 귀를 기울이라. 정의를 미워하시는 이시라면 어찌 그를 다스리겠느냐? 의롭고 전능하신 이를 그대가 정죄하겠느냐? 라고 말합니다.
오늘 엘리후는 의로움이 무엇이냐라는 거 말합니다. 의로움이 무엇이냐? 네가 정말 생각이 있거든 잘 들어봐라. 정의를 미워한다면 그게 어찌 하나님께서 다스리겠냐? 의롭고 전능하신 이가 그것을 어찌 정죄하지 않겠느냐? 그 사람의 증거는 하나님은 의롭지 않은 것들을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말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진정한 의로움이 무엇일까? 저는 그 하나님의 의로움을 로마서 4장 25절에 찾고 싶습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범죄한 우리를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택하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바로 십자가에서 당신이 우리의 죄를 위하여 대신 죽으심으로 그를 믿는 자마다 뭐라고 하십니까? 의롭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내 행위가 완전하여서 의로운 게 아니라 나는 의롭지 않은 나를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그 십자가 대속의 피를 흘리신 그분을 믿는 자들을 의롭다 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죄인을 사랑하셔서 그 죄를 없애시는 그 하나님도 의롭고 나를 의롭게 하셔서 피 흘리신 예수를 믿는 자를 의롭게 하신 그 사람도 의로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로움은 죄인을 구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의고, 하나님 예수를 믿음으로 피 흘리신 십자가를 믿음으로 내 죄가 사해졌다는 것을 믿는 그가 의롭다함을 여겨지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로움의 증거인 것입니다. 결국 의로움의 증거는 나에게 찾지 못합니다. 예수 공로에만 의로움이 있습니다. 엘리후는 이것을 완전히 뒤바꿔서 율법적으로 해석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찬양 중에서 그런 찬송가 있잖아요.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이기리로다. 예수 공로 의지하십시오. 나는 공로 없어요. 많은 분들이 왜 신앙생활의 노년에 실족하고 왜 우리는 넘어집니까? 평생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어떻게 봉사했는데, 내가 주님을 위해서 얼마나 수고했는데, 그런 시절을 다 지나가고 나는 왜 오늘 이렇게 살고 있을까? 내가 그렇게 교회에서 평생 봉사하고 부엌에서 일하고 남들 휴가 갈 때 안 가고 기도원 가고 정말 돈을 모아서 하나님께 헌금하고 교회를 이렇게 지을 때 내가 기둥뿌리를 뽑아갖고 하나님 성전에 드렸는데 나는 왜 그 합당한 보응을 받지 못할까? 여러분, 그 모든 것은 자기 공로가 다 새겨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모든 것을 주신 줄 믿길 축복합니다. 로마서 8장 32절에 나오죠. 아들과 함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공로, 그 십자가 공로를 우리가 진정으로 깨닫고 그것을 의지할 때 우리는 항상 이기는 것입니다. 사단의 시험에서 이깁니다. 우리가 죄와 사망에서 이깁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것은 내 공로가 아니라 내 생각이 아니라 예수 공로입니다.
진정한 의로움은 나의 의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죄인을 사랑하셔서 로마서 4장 25절처럼 우리를 위해 내어주신 그분, 우리를 위해 대신 다시 살아나신 그분을 믿는 믿음이 여러분 의로운 것입니다. 그렇다면 엘리후가 말하는 악인의 심판은 무엇일까요? 20절을 읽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은 한밤중에 순식간에 죽나니 백성은 떨며 사라지고 세력 있는 자도 사람의 손을 빌리지 않고 제거담을 당하느니라. 아멘. 갑자기 망하는 경우는 회개하지 않는 자들의 말로다. 이렇게 이것이 바로 엘리후가 생각하는 것입니다. 갑자기 누가 패망했지? 망했지? 사업이 망했지? 그거 왜 그런 줄 알아? 회개하지 않은 자들이 바로 이렇게 당하는 거야. 하나님이 즉각 심판하신 것이다. 이 공산주의가 무서운 게 뭘까요? 6.25 때 보면 이렇게 지주들이나 이렇게 어떤 정부의 강요에서 일했던 사람들을 그냥 공개해서 직접 심판한 거잖아요. 막 그제서 사형하고 인민재판이라고 하죠. 아직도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엘리후는 마치 욥을 놓고 그렇게 인민재판하는 것, 즉각 심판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손을 빌리지 않고 제거담을 당한다. 악인은 이렇게 망한다. 그러니까 네가 이렇게 건강 잃어버리고 아내도 떠나고 자식이 다 죽고 사업이 다 망한 이유가 뭔지 알아? 너가 바로 죄인이야. 회개하는 자들이 아는 자들이 당하는 심판의 샘플이 바로 너야. 이렇게 딱 찔러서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얘기를 만약 제가 욥이라면, 저의 친한 친구들이 이렇게 얘기한다면 지금 당한 저의 건강과 재정의 어려움과 또한 관계의 모든 어려움 속에서 허덕이는 바로 그 모든 환경보다 이 엘리후가 쏟아내는 말이 가슴 깊이 비수로 꽂힐 것 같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8절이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하셨습니다. 사랑은 무슨 사랑입니까? 우리 안에 있는 고결한 인격적인 사랑? 나의 인간적인 어떤 휴머니즘? 그거 사랑 아니잖아요. 그건 비뚤어진 것입니다. 우리 눈에 봤을 때는 선행이고 내가 봤을 때는 아름다운 것이고, 하지만 인간이 말하는 선행과 사랑이라는 것, 그것은 바로 비뚤어져 버린 겁니다. 인간이 말하는 공의, 그거 비뚤어진 겁니다. 우리 안에 공의 없어요. 우리 안에 공로 없어요. 우리 안에 의로움이 없습니다. 의롭다는 분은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가 무엇이라고요? 죄인을 사랑하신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습니다. 욥의 인생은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인지 알려주는 겁니다. 애매히 고난당하고 억울하게 고난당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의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 주시는 거죠. 진정한 의로움은 오늘 엘리후가 말하는 것처럼 오늘 너가 이렇게 망하게 된 것은 회개하지 않는 자들의 말로다라는 그 독한 충고의 말을 비수를 꽂아 넣는 것, 이건 진짜 그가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엘리후는 말합니다. 욥이 이미 심판을 받았다. 하나님이 그를 심판하신 것이다. 그에게 당한 경제적인 것, 가정적인 것, 건강의 문제 다 네가 하나님 앞에 바로 즉각 심판을 받은 거다. 너 입 다물고 조용해. 회개해. 모르면 가만히 있어. 어디서 이런 교만 덩어리가 있나. 이렇게 여러분 그 욥을 쭉 밟아주고 싶은 것, 그것이 엘리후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진리라는 말 안에 그의 고통당하고 있는 형제의 모습을 보고 같은 고통을 체휼하지 못할 망정 오히려 그가 갖고 있는 인생의 신앙이라는 프레임 안에 집어넣어서 정죄하고 그 형제의 인격을 깨뜨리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엘리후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하나님의 복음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는, 진리를 알지 못하는, 진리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니 영적으로는 어린아이 같고 또한 그것이 생각이 굳어져 버리니까 이제는 모든 그 자기의 프레임 안에 상황과 사람과 모든 것들을 집어넣어 갖고 그에게 그렇게 행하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할지니라고 하셨습니다. 서로 사랑할지니. 의로움은 바로 하나님이 죄인을 사랑하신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의로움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그리스도의 사랑은 모든 죄를 덮는 것이죠. 오늘 우리 교회 안에는 젖병을 물고 다니는 사람도 있고 또한 인생에 실패한 사람도 있고 아직도 복음을 깨닫지 못하는 불신자도 교회 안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은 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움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의로움이며 그 의로움에 순종하는 것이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이라는 프레임을 만들어 거기에다 사람을 집어넣고 나의 생각을 맞추고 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정말 잘못된 것이죠. 간혹 어떤 교회에서 제자 훈련을 한다고 하는데 그 제자 훈련을 자매에 들어보면 일정 기간에 어떤 목회자가 주는 그런 사고와 성경에 대한 생각을 주입식으로 성도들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얘기합니다. 마치 공장 안에 들어가는 통조림처럼, 공장에서 일률적으로 찍어내는 통조림처럼 그 과정을 겪고 나면 그 생각과 그 프레임에 갇혀서 목사가 생각하는 대로 생각하고 또한 교회의 방향대로 따라가게 된다면 이것이 보면 매우 아름다워 보이고 매우 성숙해 보이는 것이지만 우리는 그것만큼 위험한 것은 없다고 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손가락을 따라가십시오. 하나님의 의로움이 바로 그의 공의입니다. 그것에 순종하는 것이 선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경험하지 못하고 자기 생각 속에 하나님을 재단하고 복음을 잘라서 내가 생각하는 프레임으로 사람과 환경을 가다 놓는다면 그 안에서 발생하는 것은 엘리후와 같이 형제를 정죄하고 즉각 심판하고 그를 깊은 구덩이에 빠뜨리는 그런 일이 발생되는 것이죠. 신앙의 기쁨은 바로 성경이 따라가는 데에 따라가는 것입니다. 엘리후와 같이 신앙생활하면 우리는 깊은 정죄와 고통이 따릅니다. 서로 사랑할지니 그리스도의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의지하는 그리스도의 의로움으로 우리 안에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엘리후의 가혹한 충고, 그의 이러한 독한 말은 그의 생각 속에서 발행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 내 생각에 굳어져 잘못 맞추어진 나의 프레임 속에 사람을 집어넣고 환경을 넣고 또한 모든 것을 판단하지 하는 그런 어려움에, 그런 실수에 우리가 빠지지 않게 하시고 오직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죄인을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슴에 불같이 일어나 열매 맺는 믿음의 신앙생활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